시월 오일 목요일 어, 아침 묵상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여로보암의 금송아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핵심 구절을 좀 읽어드리면 이십구 절 삼십 절이지요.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님에게 경배함이더라. 북이스라엘은 참 하나님께 사랑받은 나라지요. 여로보암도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여로보암을 오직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은혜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 열 지파를 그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아주 풍성한 곡창지대와 올리브와 하나님이 주시는 포도가 아주 넘쳐나는 땅을 북이스라엘은 차지하게 되었고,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가장 많이 받은 지파 중에 하나인 에브라임 지파, 여호수아가 나온 그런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아주 큰 은혜를 받은 지파였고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상상할 수 없는 죄악, 이 북이스라엘 가운데 선한 왕이 한 명도 나오지 않고 북이스라엘이 결국은 남유다보다 먼저 멸망하며 북이스라엘이 그 존속하는 기간 내내 영적인 타락과 넘어짐을 면하지 못했던, 그랬던 이후의 시작인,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평가할 때 항상 이름이 등장하는 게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여로보암보다 악했다, 여로보암 같은 삶이었다. 이런 평가들로 아주 악한 왕, 아주 극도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왕으로 이 여로보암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지요. 베델과 단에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것은 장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시온성이 있고요. 시온성이 하나님의 두루마리 말씀을 보관한 수장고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여로보암이 두려워했어요. 르호보암에게로 마음이 빼앗길까 봐. 그래서 베델과 단에다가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그 다음에 산당을 지어서 이 베델하고 단으로 올 필요도 없다. 가까운 곳에서 예배드려라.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말씀을 떠난 행위예요. 장소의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거의 다 내쫓아서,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그걸 반대했거든요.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의 두루마기가 보관된 시온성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드려야 됩니다. 그 성전에서 드려야 됩니다라고 얘기했더니 그것이 싫으니까 다 내쫓아 버렸어요. 그래서 이 레위인들과 이 제사장들이 거의 다 남유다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목사님이 없잖아요. 전도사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일반인들을 뽑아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말씀을 아예 모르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이제 하나님의 예배를 주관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의 극도의 타락과 어둠 가운데 있는 단초를 제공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질문을 던집시다. 왜 여로보암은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그렇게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는데 왜 베델과 단에다가 성전을 지었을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유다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 르호보암에게 마음을 빼앗길까 봐 두려움이지요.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어, 가장 우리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과 거리감을 멀어지게 하는 가장 큰 감정이 두려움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은 그 마음속에 다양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그것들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여로보암은 항상 르호보암에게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길까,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결국은 남유다로 다 마음이 돌아서서 자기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을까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운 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르호보암에게 마음이 빼앗길까 봐라고 오늘 본문 말씀 기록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음이 빼앗기는 것들을 즐거워해야 되는데 그것들을 사람에게 마음이 빼앗길까 봐 두려워했다는 것 자체가 여로보암이 정말로 모든 것의 주권자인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정말로 자기의 미래와 삶과 자기 삶의 근원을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두려움이 우상숭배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흔들리고 있는지 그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은 내 두려움을 직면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내가 실제로는 어떤 것이 염려가 되는지, 예를 들어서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몸이 아파서 그것이 두렵고 자식이 문제가 돼서 그것이 두렵고가 아니라 자식이 문제가 있는 게 왜 두려운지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시면 근원이 있어요. 내 삶이 안정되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인지, 내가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한 두려움인지, 내가 정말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제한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인지, 내가 무언가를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두려움인지, 그 두려움을 직면하면 우리 안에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할까 봐 두렵다면 열매를 맺게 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지요.
내가 정말로 평안하게 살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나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건 하늘에서 내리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내가 이렇게 무언가를 잃어버릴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찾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해서 어, 염려되는 두려움이라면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만이 참된 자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두려움의 근원에 도달하지 못하게 여러 가지 것들을 보게 해요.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죠. 핵심은 르호보암에게 마음을 뺏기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로보암의 진짜 두려움은 자기를 왕으로 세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결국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치를 본 것, 그들을 두려워한 게 핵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 성도님들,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두려움은 사실인가요? 사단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두려움의 권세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미혹과 거짓으로 자신들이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해 합니다. 진짜 두려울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없는 줄 믿습니다. 마틴 루터가 하나님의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할 때 머리맡에 루시퍼와 창문 밖에 수많은 마귀들이 날아다니는 것이 보였다고 합니다. 아주 재미난 일화고 저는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그때 마틴 루터의 반응은 뭐 성수를 뿌리거나 아니면 뭐 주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소리를 지르거나 한 것이 아니라 신경 쓰지 않고 성경을 번역했다고 합니다. 마틴 루터가 마귀의 정체를 정확하게 말씀으로 한 거죠. 저들은 두려움의 권세가 없어요. 거짓으로 속일 뿐이지. 오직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는 것의 근원을 한번 살펴보세요. 진짜 두려워할 만한 일인가? 정말 두려워할 만한 일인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삶이 되어도 열매를 맺게 하신 건 하나님이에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삶이 되어도 내 삶을 온전히 자유케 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믿음 안에서 온전히 자기의 생들을 살아가신 분들이 세상이 보기에는 실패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삶을 살아도 자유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디모데후서 마지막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누구도 떠나고 누구도 배신하고 내 곁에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는 승리를 얘기하고 있고 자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기쁨을 잃을까 봐 두려우십니까? 아무것도 없었던 사도 바울은 결국은 하늘에서 주시는 기쁨으로 로마에 투옥된 이후 감옥에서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었고 빌립보서라는 기쁨의 서신서를 쓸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타락, 믿는 사람들의 타락은요, 두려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무엇이 두려우신지 한번 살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는 거짓과 미혹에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서 있고 그분의 사랑의 강권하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질병도 문제도 가난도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를 흔들 수 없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볼 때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지만 주변의 바람과 성난 것을 볼 때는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며 믿음이 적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우리 믿음의 지표인 줄 믿습니다. 실제로는 무엇이 두려우십니까? 실제로는 무엇이 그렇게 우리를 두렵게 하는지 한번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분이며 우리를 변하지 않게 하시는 그런 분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인생의 연수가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우리 안에 담대함과 평안이 넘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뒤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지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셨습니까? 그 하나님이 어찌 이번 일에는 떠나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어찌 이번 일에는 외면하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여로보암 추하고 악하고 참 입에 담기도 어려운 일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베델과 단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이 정해놓은 절기가 아닌 자신의 절기를 세우고 산당들을 지어서 우상숭배의 근원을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집행해야 될 사람들을 내쫓고 그 일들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두렵기 때문에. 그런데 결국 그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로보암의 집안이 자체가 멸절됐습니다. 두려움이 우리를 잠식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것은 물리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두려움의 근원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부끄러워져요. 아니, 이런 걸 두려워했다고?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염려했다고? 하나님이 계신데? 사단은 지금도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 사단에게 넘어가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거짓이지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 넘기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또 예수님의 용서, 그것을 확신하지 못하게 해서 자기 스스로 목이 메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단은 권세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로 그의 어둠에 견고한 진은 사망 권세가 깨지면서 완전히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믿는 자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속입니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고 두렵지 않은 것을 두렵게 만들고 공포심을 조성하며 염려를 만들고 근심하게 만듭니다. 여로보암도 거기에 당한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고 이스라엘의 지파를 아무것도 없는 자에게 맡기셨습니다. 솔로몬과 르호보암이라는 강력한 왕의 손아귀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들을 여로보암의 눈을 끊임없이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을 무섭게 만들었습니다. 자신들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여로보암은 결국 하나님이 아닌 그 두려움의 대상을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의 근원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사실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잘못된 것들로 흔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직 말씀과 하나님 외에는 사실이 아닌 줄 믿습니다. 그것만을 두려워하시고 그것만을 따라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